대답해야죠, 배소은. 대답해야지, 배소은. 옳지, 배소은. 네, 안 해? 소은아. 배소은. 네. <laughs> 엄마 보고. 엄마 뽀뽀. 뽀뽀, 뽀뽀, 응, 뽀뽀. 또 해줘, 또 해줘. 엄마 뽀뽀. 또 해줘, 뽀뽀. <laughs> 고맙습니다. 뽀뽀해줘서. 엄마 뽀뽀 한 번 더 해줘. 아, 예쁘다. <laughs> 아빠 왔다. 아빠. 아빠 왔네. 배소은. 네. <laughs> 한 번 더 해봐. 배소은. 소은아, 집에 간다.
출발! 배소은 출발! 이제 안 해?
<laughs> 아이, 아빠가. 소은이 출발!
출발!
누구야, 소은이? 안녕하세요. 옳지. <laughs> 사랑해요. 사랑해요. 옳지. 소은이 코는 어딨어요? 어, 맞아요. 그럼 소은이 배꼽은 어딨어요? 배꼽 어딨어? 소은이 배꼽? 어? 거기 있나? 거기 배꼽? 배꼽? 맞아요. 여기 있어요, 배꼽. 코도. 코. 코 어딨어? 옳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소은이 사랑해요 해. 응? 사랑합니다. <laughs> 응?
아니요. 오히려 기석 선배가 많이 당혹스러웠을 거예요. 그래서 말인데 우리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laughs>
무슨 뜻이에요? 두 사람 지나온 시간만큼 중요하지 않겠어요?
응, 여기다 떠봐.
누가 잘했건 잘못했건 상처잖아.
어?
그만큼 아플 거고.
어쩜 그런 생각을 해.
어?
나도 아파봤으니까.
됐다.
기억하죠?
어? 삐약이다.
천천히 와도 돼.
신났어?
가고 싶나 봐, 글로.
소은아, 좋아? <laughs> 아! 어? 이? 이? 야야야. 응? 소은아, 쪽 해봐. 옳지, 뽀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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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짜잔! <laughs> 갑니다. 집에 가자. 집에 빨리 가자. 어? 어? 소은이다. 짜잔! <laughs> 아! 아! 응? 배손! 아빠한테 가, 아빠한테. 아빠한테 가.
배선! 배선!
소은아, 선글라스 안 벗어? 아빠한테 가, 아빠한테. 아빠한테 가. 아빠한테 가. 아빠한테 가. 선글라스 끼고 볼 거야? 이거 아빠야 또? 아빠야?
아빠,
엄마.
아빠, 아빠, 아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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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송, 배송. 엄마. 소은아, 여기 엄마 주물러 줘봐. 쪼물쪼물 주물러 주세요. 어? 주물러 두 손으로 해야지. 두 손으로 주물러 주세요. 주물주물주물. 이쪽 손도 해줘. 두 손으로. 응? 두 손으로. <laughs> 두 손으로 주물러 주세요. 저쪽 두 손으로. <laughs> 응? 응?
어? 지금? 무슨 뜻이야?
응? 어?
입주민들께서는 불필요한 외출과 모임을 자제하시고 사람이 많이 모이는 다중시설 이용을 자제하여 코로나19 방역에 적극 동참하여 주십시오.
<laughs> 엄마 뽀뽀? 뽀. 소리 나게 해야지. 쪽 해야지. 옳지. 한 번 더 해줘. 한 번 더 해주세요. 뽀뽀.
또한 관리사무소 방문을 자제하여 주시고 유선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응, 한 번 더 해줘. 뽀뽀 여기.
이상 관리사무소에서.
를 쳐다보는데
찍어.
좀 이상하다.
찍어. 머리 위에 반짝. <laughs> 뽀 해주세요. <laughs> 또 해주세요. 뽀. 뽀. <laughs>
이거 나 패턴 해봤네.
손아, 아빠는 왜 그러냐 정말.
안녕하세요. 녹양동에 죄송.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의정부 녹양동에서 치킨집을 운영하고 있는 최미성.
여보, 그럼 어떡하지?
아기 아빠가 이렇게 다른 트럭 운전을 하고 있었어요.
60개 치킨을 시켜야 되나?
그러다가 이제 계속 몸이 안 좋고 하다가 보니까 이제 저희 가장이잖아요. 그래서 생계를 위하다 보니까 지인분이 소개시켜주고.
응, 응. 푸라닭? 푸라닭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먹어볼까?
아빠 여기 있는데 뭐 자꾸 아빠 아빠 해. 아, 못 찍었다. 소은아, 딸기 먹고 싶어요? 네. 주세요 해, 아빠한테.
앞으로 말 잘 들을 거야?
그러면 하고 싶어하는 변태
네.
아니라고는 안 했는데.
<laughs> 딸기 먹어.
그럼 가짜에 그렇게 목숨 걸고 달린 거예요?
지금 저를 신문하시는 걸까요?
<laughs>
뭐 경찰이세요? 아, 그래서 이 진짜일지도 모를 총기 보고서도 태어나셨구나.
원래 잘 안 놀라요. 딱 봐도 가짜고.
딸기 맛있어요?
나도 진짜 같게 만들어서 비싼 거거든요. 뭐 총포류 전문가신가 봐요?
그냥 직업 특성상 많이 접했습니다.
직업이 뭔데요? 뭐 존윅이세요?
그게 뭔데요?
아이고.
몰라요.
네. 근데 왜 변태예요?
제가요?
맛있어요?
제가.
변태예요?
아니 아까 그 불법 그거. 아, 됐어요.
없어? 어디 갔어? 없어? 딸기 어디 갔어? 다 먹었어요? 도나, 딸기 또 먹고 싶어요? 네! 아빠한테 주세요 해. 주세요. 아빠 딸기 주세요 해. 또 먹고 싶어요 해.
진짜죠?
또 줘요? 그만 먹을까?
소은이 딸기 먹고 싶어? 네 해야지. 먹고 싶어?
네. 아빠한테 주세요.
소은이 먹고 싶어? 아빠도 먹게.
소은이 먹어, 소은이. 소은이 먹어.
주세요.
한 입에 많이 넣는단 말이야, 그러면. 응, 소은이 거야, 소은이 먹어.
소은이 거 다. 아빠래.
소은이 먹어. 아, 예쁘다. 아니야, 소은이 먹어.
아니야, 소은이 먹어.
응, 안 줘요. 소은이 거예요. <laughs> 엄마다. 응, 안 줘.
여보 이거 안 지워진다 이제.
소은이 안 줘.
이 옷은 끝났다.
소은이 먹어. 소은이 먹어. 소은이 먹어, 소은이. 잘 거야? 누우세요. 똑바로 누워. 숑.
짜장, 짜장해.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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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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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 짜장, 짜장. 짜장, 짜장. 이제 잘 거야. 짜장, 짜장.